보는 사람 있지, 왜 없어?
안 보여요.
보는 사람 있어, 엄마.
아, 어디요?
볼 수도 있어, 엄마. 자. 그런데 부등식은 뭐와 똑같지? 기본적으로? 자, 별거 없다. 방정식하고 똑같이 하면 되겠죠?
아,
그쵸? 방정식하고 똑같이 하면 돼, 그죠? 경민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네.
그런데 방정식과 차이가 하나 있지. 그게 뭘까?
부등식.
그러니까 방정식 부등식 차이가 있는데 똑같이 하는데 차이가 있잖아.
네.
부등호가 있어요.
부등호가 있는데 그 차이 그거 말고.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거 만약에 방정식이라면 x는 얼마지 이거?
2.
2.
자, 부등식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이거 뭐 어떻게 풀지 이거 그러면?
X는 2 초과.
네.
그쵸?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X가
X는
자, 만약에 얘가 이거면 x가 뭐야 이거?
2보다 작다.
2분의 1, 그쵸?
2분의 1.
네.
자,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X는 2분의 1 초과.
2보다 5분의.
아,
이거지. 부등호가 바뀌잖아. 그러니까 왜 그렇지? 합성함수의 원리야. 알겠죠?
예,
어? 자, 로그 2의 x는 얘가 증가함수죠.
예,
증가함수란 얘기는 a가 b보다 크면 fa가 fx를 한다면 fa가 fb지, 그치?
예.
그럼 서로 뒤집어도 똑같단 말이죠, 그쵸? 어? 알겠어요?
네.
얘이면 얘라고, 그쵸? 그러니까 뒤집어, 애초에 뒤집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얘기잖아, 그쵸? 그런데 만약에 fx가 이번에는 로그 2분의 1x라면, 그쵸? 얘는 무슨 함수다? 감소함수이므로 fa가 fb이면 뭐한 얘기죠? 반대로 나온다. 이것만 알면 되는 거죠, 그쵸? 이 두 가지만 써면 돼요, 그쵸? fx가 로그 2x 혹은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해도 똑같다는 얘기죠. 이거 둘 다 똑같은 얘기야. 같은 원리죠, 그쵸? 자, fx가 2의 x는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fa가 fb보다 크다고 나왔어, 그죠? 어? 이게 fa고 얘가 fb가 이렇게 나왔잖아, 그쵸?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거란 얘기는 얘가 반대한 얘기라고. 같은 얘기고 얘는 지금 이 얘기거든요?
이 얘기잖아. 그쵸? 어? 얘가 이거한 얘기는 얘가 얘보다 작다라는 얘기지. 그치? 반대로 나온다는 거야. 이전 이해되겠나요? 이거만 알면 된다는 얘기야. 그쵸? 알겠죠? 나머지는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 방정식처럼 똑같아야 된다. 뭐 치환을 쓰고 뭐 대수 방정식을 바꿔서 푸는 건 똑같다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밑이 지수이면, 지수가 로그이면 로그를 취하고, 그죠? 재현 그래 안 그래? 아까 했던 거 그대로가 여기 나오는데 마지막 답 쓰는 과정에서만 달라진다는 얘기지. 알겠니? 그 나머지 마지막에 답 쓰는 과정만 달라진다라는 말씀. 답 쓰는 과정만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답이 나는 거지. 이해되겠죠? 아, 물론 얘도 이게 틀렸어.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게 아니지. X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 법칙 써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 이렇게 돼. 이거야. 틀린 거죠. 그렇죠? X가 2분의 1보다 큰데 진수 조건까지 포함해야지. 로그라면. 그렇죠? 로그라면 진수까지 포함해서 얘는 이거지만 0보다는 커야겠죠. 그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게 답인 거야. 이렇게 해주면 된다. 나머지는 똑같다는 말이야. 정말 알겠나? 그 차이만 알면 똑같다. 그럼 이게 뭐냐면 왜 그러냐? 증가함수, 감소함수 성질이 그래. 알겠죠? 증가함수, 감소 성질이 똑같다는 얘기죠. 이게 정의야, 정의. 아, 이게 정의입니까? 이게 정의야. 증가함수 정의가 이거야, 그냥. 알겠죠? 감소함수 정의가 이거야. 이게 정의야, 그냥. 이거 뒤집는 것도 아니고 F가 먼저 쓰는 거야. 그렇지? F를 먼저 쓰는 게 정의야. 경민 알겠나?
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지수 부등식 나왔고, 지수 로그 부등식 나왔지, 그치? 자, 그럼 보기 1번 보기.
X가 2보다 크다.
맞아.
X가 3보다 작다.
맞아.
이거 안 풀어.
그럼 풀어봐.
네.
보기 1번 보기. 1번 보기.
X가 3보다 작다.
맞아. 3번은 어떻게 해?
잠시만요.
로그를 취해줘야지.
네. X는 로그 2의 3보다 크다?
그죠? 4번은 치환해줘야지.
X가 1보다
맞아.
하나예요?
응.
오, 그럼.
응. 2번은요?
보기 2번도? 아, 보기 2번도 해봐, 그러면.
아니에요.
아, 안 푸는 거예요?
보기 2번도 해봐.
풀어요?
보기 2번 보기.
마일과 2 사이.
맞아. 아, 아니지.
어?
진수 조건.
아, 0과 2 사이.
마이랑 0 사이, 0이랑 2 사이.
아니야, 진수 조건.
0에서 2 사이.
아니야, 아니야.
아, 마일에서 1 사이, 1에서 2 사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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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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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1에서 2 사이.
1에서 2 사이지.
아, 아, 뭔지 알겠어요.
2-1번. 응? 응. 그 다음 2번. 보기 2-2번 보기.
The what?
1에서 3 사이?
아니야. 보기 2-2번 보기.
아, 저, X가 2보다 크다.
아니, 아니야.
어?
네?
네.
모르겠다.
이거 넘겨서 하는 거 아니에요? 로그 0.5? 그 3 마이너스 X를 우변으로 넘기면? 아, X가 2보다 작다.
응. 응. 공통범위 구해줘. 진수 조건하고.
어, 네.
X는 1초가 2 미만.
맞아.
음.
보기 3번은 같이 풀어볼까? 보기 3번을 한번 풀어보자.
잠깐만요.
그치? 보기 3번 보기. 그치? 보기 3번 봐봐. 그죠?
자, 그러면 로그 자체의 지수는 얘를 t로 두면 얘가 t제곱이 되고, 그지? 얘는 3t지.
네.
자, 그럼 진수 조건을 보면 진수 조건이 뭐야? x는 양수, 그죠?
X는 0 이상. 아니, 초과.
그럼 풀면 얼마야? 그죠? 그러면 x, 로그 x가, 그럼 x가 뭐와 뭐 사이라는 얘기지?
1에서 1000?
1과 0.
1에서 1000 사이. 그쵸? 1에서 1000 사이. 끝, 답이지. 그 다음 2번. 2번 보면 x의 로그 x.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밑 조건이 밑이 있지. 그럼 x가 뭐란 얘기죠? 양수. 이게 밑이면 밑도 양수여야 돼. 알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밑이 양수라고. x가 양. 물론 진수도 양수니까 얘가 답이겠지. 자, 양변에 로그 x를 취해주면, 로그 x를 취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예.
왜냐면 이거는 바뀌지가 않잖아. 이 뒤집어도 똑같다고, 그죠? 그래, 안 그래? 양변에 로그 10을 취해도 부호가 안 바뀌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로그 2분의 1을 취하면,
바뀌어요.
만약에 내가 2분의 1을 취했어, 얘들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지, 그때는. 얘는 지금 10을 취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착하면 안 돼, 알겠죠?
예.
로그 10분의 1을 취하면 반대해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럼 얘를 풀면 그건 뭐야? T가 1보다 크니까 로그 x가,
10보다. 아니구나.
x가 뭐보다 크다?
10. 1.
X가 뭐보다 작다?
1.
1보다 작은데 0보다는 커야지, 그치?
네.
이게 답이지.
이게 답이에요?
0과 1 사이 또는 x가 10초가. 이게 답이지, 그치? 알겠나? 오케이.
예.
그 다음 보기는 다 했고,
우리 유제 1, 아니, 기본 문제 1장
기본 문제 1보기. 자, 6-1번. 일단 기본적으로 지수 방정식이든 지수 부등식이든 가장 기본적인 건 뭐다? 뭘 갖게 해줘야 된다?
밑.
밑을 갖게 해줘야지, 밑을. 그쵸? 그럼 얘는 3의 몇 승이야, 얘가? 3의 몇 승이야?
2분의 3승?
그치? 2분의 3승이잖아. 얘는 3의 몇 승이야?
3분의 2승.
자, 3, 3은 밑이 1보다 크잖아. 그쵸? 그러면 밑이 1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 그죠? A가 1보다 0이면 이거 두 가지가 나오는 거죠. 그쵸? 자, A가 0과 1 사이에 부등호는 어떻게 돼? 반대로. 이거만 알면 돼. 알겠죠?
예.
이해되나? 지수 누구든 밑이 0, 1보다 크냐, 1보다 작냐. 자, 그럼 애가 계산해주면 2분의 3x가 얼마다? 부등호는 그대로 나가지, 그치? 그냥 대수 부등식 바뀌어주고 있는데 부등호는 그대로고 x가 얼마나 얘기죠? 9분의 4보다 작다가 답이지, 그치? 끝났나? 답이지, 그치? 뭔가 이상한데?
그 3루트 3이 아니라 3에 괄호하고 루트 3의 x예요.
응. 어? 아이씨. 아이씨. 하여튼 뭐 얘는 이렇다는 얘기죠, 그쵸?
아니에요.
얘는 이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른 문제 보자는 얘기죠. 또 다른 문제, 뭐 이런 문제가 있었어, 그쵸? 또 다른 문제 내지, 그치? 그럼 얘가 3의 몇 승이야?
2분.
2분의 1.
얘는 3의 1승이지.
네.
그럼 이렇게 써야겠네, 그치?
아.
그럼 얘를 풀어야겠지, 그치? 그럼 얼마야, 이거? 이게 답이네, 그쵸? 1번 답은 얘겠네요, 그쵸? 끝? 이해되겠죠, 그죠? 오케이?
예.
오케이, 바디. 자, 2번. x가 3의 x 더하기 1. 자, 밑조건은 0보다 커야 되지. 그러니까 0보다 큰 건 맞는데 두 가지가 있죠.
네.
x가 뭐보다 클 때, 그 다음에 뭐보다 작을 때.
1보다 1보다 작고 0보다 클 때.
그렇지만 0보다는 커야지. 음수면 안 되니까. 이걸로 나눠줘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쵸? 음수일 때는 안 돼. 밑이. 음수면 안 돼. 밑 조건에 의해서. 그쵸? 오케이? 자, x가 1보다 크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x가 1일 수는 없어요.
X는
모순이지, 그치?
예.
그러니까 얘는 모순이잖아. 그러니까 이 같으니까 같을 다를 수가 없잖아, 그쵸? 클 수가 없잖아. 이거 풀면 되고 얼마지?
X는 2초과.
그럼 얘하고 얘의 공통범위를 구하는 거야. 그쵸? 공통범위 구하면 얼마야?
X는 2초과.
이게 답이 아니고 얘와 얘의 공통범위라고 알겠죠?
초과.
근데 x가 2라는 얘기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얘라는 얘기지, 그치? 얘가 답이 아니고 얘와 얘의 무슨 범위?
0,
공통 범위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공통 범위가 얼마야?
0.
얘지. 이게 답이야. 그래서 0부터 1까지 또는 x가 2로 초과하거나 이게 두 가지가 답인 거지. 이해되겠나요? 이게 답이다. 한 손이 종이를 종이
What?
3번. 자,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어떻게 좀 되지? 5는 5끼리, 2는 2끼리. 그래, 안 그래? 그쵸? 풀면 쫙 곱해주면 얼마지? 이렇게 되지, 그치? 이해되나?
네.
왜 이게 되지? 얘는 양수니까, 그쵸? 그러니까 A의 X는 양수니까 얘를 곱하더라도 부등호가 안 바뀌어, 그쵸? 양수끼리니까 이게 답이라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정리해주면 이거 얼마야? 정리해주면 얼마지? 알지, 그치? 맞나요? 그럼 얘를 풀면 된다는 얘기죠. 밑이 다르잖아. 밑이 다르면 어떻게 줘야지? 로그를 취해줘야지, 그치? 그러면 밑이 상용 로그 취해보자, 그쵸? 양변에 상용 로그 취하면 상용 로그는 밑이 10이니까 부등호가 바뀌지 않아요, 알겠죠? 오케이? 그럼 얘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그치 같네. 이게 답이야. 아, 그치 같다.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무슨 방정식이 된 거죠? 얘가? 몇 차 방정식이야? 1차 방정식이 됐지.
예.
이걸 알아야 돼. 얘가 지금 로그 방정식이 아니고 무슨 방정식이 된 거지?
1차 방정식.
1차 방정식이 됐음을 알 수 있지, 그치? 이해되겠죠? 그죠? 그럼 얘를 2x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1차 방정식은 뭐야? x는 이쪽으로, 상수는 이쪽으로 모으는 거지, 그치? 1차 방정식이니까 1차 방정식부터 푸는 거야. 이걸 주의해야 돼, 이거. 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은근 헷갈려.
1차 방정식이 됐기 때문에 1차 방정식 풀 대신 ax 더하기 b를 어떻게 해준다? 이렇게 해준다고. 얘가 이렇게 나오면 해주고 얘를 나누는 거지, 그치? 맞아요?
네.
A가 양수라면, 그쵸? 음수라면 반대로 해주고, 그죠? 이 방법 알잖아, 그죠? 이렇게 풀어줘야 한다고, 이렇게. 그럼 얘를 풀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얘가 얼마야? 1이잖아. 1이잖아.
예.
1이니까 그럼 x가 뭐라는 얘기죠? 2로 나누면 되지, 그치? 얘가 답이지, 그쵸? 그러니까 x가 로그 4, 2 로그 2보다 크다. 이게 답이지, 그치? 답이지. 이게 답이야. 그러니까 2 로그 2라 써, 그냥. 이게 답인 거지. 이거 풀면 된다. 알겠나? 중요한 건 얘가 상용로그 취했더니 뭐가 돼버렸다는 얘기죠? 1차 방정식이 돼버렸다는 얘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이제는 알겠나?
예.
이게면 알겠나? 그러니까 지수가 1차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자는 얘기죠. 그렇죠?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러면 2의 x를 뭘로 두자? t라 하자, 그죠? 그럼 t는 뭐보다 크다? 0보다 크죠, 그죠? 그럼 얘는 뭐야? t 3승. 얘는 얼마?
3t제곱.
3t제곱. 얘는 얼마?
2t.
자, 알지? 그럼 너의 3차 방정식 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있지.
아, 있구나.
있지, 없어. 얘 인수분해하면 되지. 인수분해하면 얼마야? 인수분해 어떻게 하면 돼? 인수정리, 인수분해 해봐. 얘 인수분해 어떻게 해? 해봐. 한번 해봐.
어떻게 하더라?
3.
응. 인수정리.
아, 잠깐만.
그 t제곱 가 2.
그쵸? 얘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나오지, 그치?
네.
근데 얘는 항상 양수잖아.
네.
그러므로 t가 뭐란 얘기지?
3.
얘가 항상 양수이므로 t가 3. 그러면 2의 x가 3, 그죠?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이것도? 로그를 취해줘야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이게 되는 거지, 그치? 끝. X는 로그 2의 3. 그쵸? 답이지. 이해돼, 안 돼? 양변에 로그 2를 취해준 거잖아. 그쵸? 그럼 1차 방정식이 돼버리는 거죠. 그쵸? 알겠죠? 그러니까 x가 1차면 1차 방정식이 되고 2차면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로그 취해주면. 이해되겠나요? 알겠니?
네.
그렇다고. 로그가 그만큼 중요한 거지. 자, 그러면 너희는 6번에 1번과 2번을 푼다!
쌤, X는 0 초과 3분의 13 미만.
응? 맞아.
X가 나눠지는 것도 있어요?
나누다니 뭔 소리야? Divide?
아니요.
2번 어떻게 해요?
X가
로그 취해줘야지.
네.
2의 3x가 3의 2x잖아.
네.
네.
그 양변에 상용 로그 취해. 그럼 이거와 똑같이 해야지. 이것처럼 이렇게 나오잖아. 응? 3번 여기 써있지? 걔가 2의 3x가 3의 2x잖아.
네.
그러면 양변에 상용 로그 취해주면 된다고. 똑같이.
3분의 2 곱하기 로그 2의 3?
아니야.
안 되는 것 같아.
그럼 3번, 4번부터 풀어봐 그냥.
이 반대로.
2번이 안 되면. 3번, 4번 풀어봐.
아, 2분의 3 곱하기 로그 3의 2.
부등식인데? 어쨌든 틀렸어.
아, 아니, 아니. 그
3번에 x는 1이랑 로그 2에 6 사이?
네. 응? 뭐라고? 1이랑 로그 2에 6 사이 맞아.
로그 2.
응.
What?
없죠, 쌤.
환기.
그렇네. 1이랑 로그 2. 아, 그 6-2번에 첫 번째 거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2 사이.
응. 어? 그 두 개가 아니야. 연립방정식이야. 연립부등식이야.
아, 그러네.
동시에 만족하는 거 구해야지.
그러네.
어차피 따로따로 구하는 게 맞긴 하지.
마4랑 마3?
네.
아, 이거 그냥 쌤이 풀어주시면 안 돼요?
뭐를?
2번.
1번 풀어. 1번, 6-1번.
풀었어요. 아, 1번에 2번 풀었대요. 1번에 2번.
3번, 4번.
3번 아, 4번 안 풀었구나.
4번에 t는 4 이상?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X는 2 이상?
아니.
그냥 풀어주세요. 모르겠어.
시험 언제 봐요?
왜? 잘 모르겠나?
다음번에 풀면 안 돼요?
다음번.
다음번에? 오케이. 1-6-1과 6-2는 숙제로 하고 다음번에 내가 다 풀어준다. 알겠죠? 숙제로 고민해봐. 알겠죠?